오늘은 가오슝에서 컨딩으로 갑니다. 주 목표가 스노클링인데 뭐 가면서 롱판 공항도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짐부터 맡기고 버스 타고 가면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되시나요?
예. 상어밥만 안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물고기 밥대기 또는 상어 밥대기 택일.
물고기 밥이 낫지 않을까요?
한 번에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한 번에 안 죽을 수 있구나.
그 절단만 되고 안 죽을 수 있잖아.
김치 신 아, 그거야? 구미. 아, 내 네가 행복하면 됐다. 아니, 잠깐만. 스타후르츠요?
어?
이거 먹어봐야 되겠다. 버스 타는 거 맛있어 보이게 싶긴 했는데 느낌이 하실 것 같은데?
겐팅?
아, we have ticket.
哎，顶啊，伊要困顶的啦，那公园门。
No, we have a bus ticket. Yes.
韩国的啦。
우린 그게 아닌데.
这韩国的。
어떻게 알았지? 이게 샀잖아.
그럴지도.
계속되는 뺑뺑이
계속되는 계속되는 호객행위.
물려라.
켄팅 익스프레스. 你好. 켄팅. 물고기랑 친구 데려갑시다.
친구야 해. 밥은 안 돼.
여기 되게 신기하긴 한다 이거. 스타후르츠.
왜? 이상함?
아, 이게 흔드는 거 까먹어.
이상함?
어디서 많이 맡아봤는데 모과 향이 난다? 와, 오랜만에.
실패인가요?
모과 우유. 이색 음료 정도로 먹을만해. 근데 쓸데없이 찾아 먹진 않을 것 같아.
다음번엔 안 사먹어. 다음번엔 안 사먹어.
그래서 어우, 야, 여기 바람 진짜 많이 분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래 진짜. Hello. 예, 你好. Can you speak English?
电动车，摩托车，摩托车OK 吗？
We motorcycle. Yes. 예, 할 수 있어요.
哦，OK，<laughs> 好，那个 <laughs>
예. 아, 맥도날드? 아, 이거, <laughs> 아, 여기서?
麦当劳
아, 이거 맥도날드 사서 그래. 50일 전에 맥도날드 사서 그래.
加92号的油，
네. 아,
OK。
One more time. <laughs> 잠깐 머리에 헬멧 쓰고 있었다가 머리 다 눌렸어.
이게 어디야?
아, 이 느낌이 문을 닫은 것 같죠?
근데 이건 열려있는.
안녕 얘야. 안에 들어가 볼까? 안에 계셔. 마작하고 계시는데? <laughs> 뭐지? <laughs> 순간 깜짝 놀랐어. 그 你好 하려고 했는데 니 한데 쳐다봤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보진 않았거든. 근데 그 마작 팔 깔고 마작 이렇게 착착 해가지고 <laughs> 그대로 뒤로 나왔어. <laughs> 이제 여기에 밀어보는 수밖에 없어. 스노클링 하우스. Today snow?
哦，今天
응? 아, 파도 때문에 안 된대. Thank you. <laughs> 谢谢.
이런.
이런. 롱펀이나 가자. <laughs> 아니, 점심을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면은 점심을 먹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안녕. 해산물 시장 가면 보통 다 돈 뜯기던데. 우리도 대충 가가지고 뜯겨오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해서 하는구나. 오, crayfish다. 소생선.
可以参考看啊，看我想吃什么。
야, 여기가 더 싼데, 저기 2,000씩 crayfish? 얘 다리 하나 없어.
이것도 맛있어. 근데 얘도 왜吗？
비늘도. Thank you. 아, 이런 식으로 파네.
그래도 뭐가 뭔지 모르.
帮我写一下。
가운데 있는 거 먹기가 낫지 않나? 어. 그래. 그래? 저거 먹을래?
응?
오케이, this
안 먹어도
들어오긴 했는데 모르겠네, 어떻게 먹지? 와.
우와.
얘 이빨 있어.
이빨 있어.
뭐야 이거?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얘를 돌려야지 얼굴이 나와.
도미인데 다 맛있지 않을까? 일단
조금 향이 조금 있지.
이렇게 먹었어도 우리나라 돈 한 5, 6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회는 싸고 요리는 들어가면 비싸지. 우리나라는 앉으면 10만 원이지. 아, 뜨겁다. 아, 한 10분 정도 더 가야 돼.
아, 공원.
아? 공원이야, 공원. 자연공원. 그나마 여기 가볼 만한 데가 아까 스노클링하고 저거밖에 없었는데 지금 스노클링 망했잖아.
그걸 못하는 거지.
해먹은 걸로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3.7km를 더 가야 한다는데?
근데 어디, 왜 여기서
여기는 최남단 공원인가 본데? 내비해주는 구글이 갑자기 이쪽이래, 이쪽이래. 이건 여기 아니야. 어? <laughs> 800원 날렸네. <laughs>
실행.
속았다. 아니 오긴 왔는데 바람이 씨 뭐 이래. 지금 아, 지금 내가 오토바이에서 내리질 못하겠어. 이게 바람이 보면은 이게 지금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바람이 불어서 움직이는 거예요. 와, 씨 미치겠다. 내려갈 수가 없네 이거. 그래도 바다는 예뻐요 지금. 색깔이 아주 깨끗해야지.
아우씨, 장난 아니다 진짜. 야, 그래도 아까 여기가 아까 저기보다는 낫다. 바람 자꾸 불어가지고 콧물 나와. 그래 아까 이 길이 아까 지나가는데 뭔가 했어. 표지판이 이거 하나만 있으니까 어떻게 알아? 이거 누가 차키 잃어버렸나 보다. <laughs> 이 붕붕이 차키 뭐야? 아, 야, 근데 바람이 이렇게까지 세게 불 줄 몰랐네. 중간에 돌풍도 있던데?
이게 정상이냐고 지금.
야, 제주도 바람은 바람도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아까 거기서 조용히 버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어?
아까 너를 거기서 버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거기에 버리고 오면 진짜 죽어.
울면서 걸어온 거야.
울면서 걸어오는 게 아니라 진짜 패닉으로 <laughs> 지나가는 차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수치표지 다. 우리가 아까 저 전반대에 있었던 거잖아. 이야, 거짓말 안 치고 이제 바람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컨딩 둘러보기 스노클링은 실패했지만 머물러가는 상황. 이제 가오슝으로 가서 이제 내일은 타이베이로 가지 않나 싶네요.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길에 도저히 살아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이, 장난 아니다.